우리가 오늘 읽은 이 시편 이십, 아, 사십구 편의 이 말씀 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우리가 모든 한 구절 한 구절 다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그러한 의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가운데 십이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람은 존귀하나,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어주셨어요. 우리는 존귀하나 그러나 장구하지 못하, 영원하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는, 마침내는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다시 말해서 이 말씀은 짐승이 생명을 마감하는 것처럼, 짐승이 죽는 것처럼 사람 역시도 이제 그 생명을 다하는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존귀하지만, 존귀하지만 그 생명이 영원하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삼 절, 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존귀할지라도 그 생명이 때가 있고 기한이 있고 마감이 있지만, 그러나 이 본인 오늘 읽은 이 시편 기자의 말씀은 십오 절 말씀에서 그러나 나는, 이렇게 앞부분에서는 이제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좀 부정적인 의미를 우리에게 주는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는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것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그러니까 우리가 마침내는 우리가 죽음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절 이십 절 말씀에서 다시 십이 절의 말씀을 반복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의미의 말씀이 주어지죠. 존귀하나, 그렇죠. 우리 인생이 존귀합니다. 존귀하나 그러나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서 그 생명의 기한이 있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자, 그렇지만 그 존귀하지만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마치 무엇과 같다라고 하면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우리가 존귀하나 그러나 존귀하지만 우리가 영원히 삶을 살아갈 수 없다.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해 주시고, 그리고 존귀하지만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내가 존귀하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다라고 하면, 내가 깨닫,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다라고 하면 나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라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시편 사십구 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 나는 존귀한, 존귀한 만큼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그리고 내가 비록 짐승과 또 짐승과 같이 우리의 생명의 마감을 하는 때가 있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 자로서 내가 이 땅에서 죽음이 내게 찾아올 때까지 그 진리의 말씀을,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달으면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모든 백성들아, 만민들아, 만민들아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세상의 거민들아, 세상에서 거주하는 사람들아, 모든 백성들아, 그리고 세상에서 거주하는 사람들아, 그리고 모두 그 모든 사람들이 귀를 기울여야 된다라고 말씀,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죠. 뭇 백성들아, 모든 백성들아 들으라, 들으라. 그리고 세상의 거민들아, 세상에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아, 그리고 모, 그 모든 사람들아, 모든 사람들은 귀를 기울이라. 왜? 왜 이 세상에서 삶을 살아가는 뭇 백성, 모든 거민들이 왜 하나님의 말씀에 왜 귀를 기울여야 되는가? 그리고 이, 이 절 말씀에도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귀하고 천한 사람이다 할지라도, 부하고 가난한 사람이다 할지라도 다 들을지어다. 귀하다고 할지라도, 또 천하다고 할지라도, 부하다고 할지라도, 가난하다 할지라도, 빈부 귀천을 막론하고 세상의 뭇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일 절에서 두 번씩이나 반복하죠. 들으라, 그리고 기울이라. 그리고 이 절에서 들을지어다. 자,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느냐? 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가? 모든 사람들이 어느 나라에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든지 간에 모두 왜 귀를 기울여야 되는가? 그 이유는 바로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 하나님께서 지혜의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이해할 수 있는 명철, 지, 명철은 바로 이해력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이해할 수 있는 명철함과 지혜를 하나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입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모든 백성, 귀하고 천하고 가난하고 부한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지혜와 명철의 말씀을 드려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을 또한 교훈을 받을 수 있죠. 자, 육 절에 육 절 이하에서부터 말씀을 보게 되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리 재물이 많고 부유, 부유한 사람이다 할지라도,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과 재물이 많다 할지라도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무도 자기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팔 절 계속해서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나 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이며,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되찾아 가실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되찾아 가실 때는 어떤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재물이 많다 할지라도 그 물, 모아놓은 물질이 많다 할지라도 그 물질을 통해서 그 재물을 가지고 생명을 구할 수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생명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되찾아갈 때는 그 하나님께서 되찾아가는 생명을 내 재물이, 내 물질이 막을 수 없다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되찾아가는 것을 우리가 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어떠한 물질도 재물도 우리의 생명을 속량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구 절 말씀에서 본문의 말씀 시편 기자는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자, 그는 자, 재물이 많다라고 해서 많은 물질을 모았다라고 해서 그럼 죽음을 피할 수 있는가? 죽음을 결코 피하거나 회피할 수 없다라고 역설적으로 반문을 제기하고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이제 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자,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지혜가 있는 자로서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그리고 지혜가 없이 무, 어리석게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그 지혜 있는 자나 무지한 자나 동일하게, 자, 동일한 자에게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재물을 그들이 죽을 때는, 죽음을 맞이할 때는 그 재물을 이 세상에 가, 남겨두고 가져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십일 절 계속해서 말씀해서 그러나 그들의 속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있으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자, 사람들이 마치 죽을 때는 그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자기 이름으로 자기 명의로 된 그 모든 재산이 영원히 이 세상에 남아있을 것 같지만, 자, 그러나 그들의 속생각에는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자, 그러나 죽음이 찾아왔을 때는 그것을 이제 남겨두고 간다라는 것을 십 절 하반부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이 세상에서 수고하고 땀을 흘려서, 우리도 세상에 나가서 수고하고 땀 흘리면서 물질을 벌어들인다 할지라도 그 물질을 내 이름으로 내 명의로 영원히 남겨둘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죽음을 맞이할 때 그것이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되찾아가실 때에는 그 모든 물질들도 우리의 생명을, 우리의 형제의 생명을 속량할 수 없다라고 본문의 말씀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그래서 십이 절 말씀에 사람은 존귀하나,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한 생명으로, 존귀한 사람으로, 존재로 만들어 주셨죠. 그러나 장구하지 못하며 영원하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짐승이 죽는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죽음을 맞이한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한계, 우리 인생의 본질 한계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그러나 십오 절 말씀에 자, 그렇게 부정적인 것 같은, 자, 이 세상에 우리의 인생이 덧없는 것 같은 그런 의미를 우리에게 줄 수 있지만, 그러나 이 본문의 말씀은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상고해 볼 때 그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죠. 십오 절 말씀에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내가 내 생명을 다해서 내 생명도 짐승과 같이 죽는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 영혼을 하나님께서 스올에서 건져내 주시고 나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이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과 소망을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절 이십 절 말씀에 존귀하나, 다시 십이 절 말씀을 반복해서 말씀하는 것 같죠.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 그렇죠. 우리가 존귀해서 이 땅에서 많은 물질과 부유함을 우리가 만들어 놓았다라고 가정해 보아요. 우리가 많은 물질, 많은 재산을 모아놨어요. 존귀한 사람이, 존귀한 사람으로서. 그러나 존귀하다 할지라도, 많은 물질과 재물을 모아놨다 할지라도 깨닫지 못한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그 인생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시편의 기자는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사람이 존귀하다라고 인정해 줘요. 그러나 마침내는 그 존귀한 사람이다 할지라도, 존귀한 존재다 할지라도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우리의 생명이 장구하고 영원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그러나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그 의미가 그렇게 인생은 덧없는 것이다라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편의 기자는 자, 사람이, 사람이 깨닫기를 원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 깨닫기를 원한다. 자, 똑같이 짐승과 같이 우리가 멸망, 죽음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나를 영접하시리니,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깨닫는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어져야 됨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죠. 다시 한번 우리 십이 절 말씀과 그리고 십오 절 말씀과 이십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자, 부정적인 의미로 끝나는 것이 아닌 거예요. 이 말씀이 십오 절, 그러나 하나님은 장구하다 못하다, 장구하지 못하다 할지라도 멸망하는 짐승과 같이 우리의 생명에 한계가 있다 할지라도 십오 절 말씀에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건져내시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절 말씀에서 존귀한 우리 인생이에요. 그러나 깨닫지 못한다라고 하면 존귀한 인생이 못 되는 거예요. 내가 존귀한 인생이다라고 깨닫는다라고 하면 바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 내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만약 내가 존귀하지만 그러나 깨닫지 못한다라고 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지 않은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존귀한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줄 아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길 바래서 함께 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